엑스포츠뉴스 청주, 조은혜 기자, 한화 이글스 송광민이 짜릿한 끝내기 홈런으로 팀의 승리를 이끌었다. 한화는 21일 청주구장에서 열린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LG와의 시즌 12차전 경기에서 9에서 6으로 승리했다. 이날 승리로 한화는 시즌 전적 41승 31패를 만들면서 2연승을 달성, 3위 LG와의 승차를 벌렸다. LG는 41승 34패로 2연패에 빠졌다. 이날 한화는 8회 초까지 4에서 6으로 뒤졌으나 8회 말 터진 이성열의 동점 투런포로 6에서 6동점을 만들었고 9회 2-4 2-3루에서 정찬헌과의 11-11 9 승부 끝 나온 송광민의 끝내기 홈런으로 승리를 가져왔다. 정오의 프리뷰, LG 신정락 시즌 첫, SK 이승진 데뷔 첫 선발 결과는? 경기 후 송광민은 마지막 타석, 직구를 노리고 들어갔다. 계속 파울 이 나왔지만 타이밍이 나쁘지 않아 감이 좋았다. 좋은 결과로 이어져 팀이 승리한 것이 매우 기쁘다고 돌아봤다. 이어 그는 오늘 승리는 나 혼자 의 힘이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함께 이룬 결과다. 양성우, 김태균, 전근 등 부상 선수들과 안영명 등 함께 고생한 선후배들이 빨리 돌아와 다시 한번 다같이 힘을 낼 수 있으면 좋겠다고 기대했다. EUNHWE@XPO RTSNEWS.com 사진 는 청주, 김한준 기자, 모바일 안경 구독하기. 한경 라이브, 뉴스래빗, 연예, 글빵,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